창세기 26장. 이삭의 삶과 하나님의 축복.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 이삭은 애굽으로 내려가려 했지만 그랄 땅에 머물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하라. 네가 이 땅에 머무르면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복 주리라. 내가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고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한 맹세를 이루겠다. 내가 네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며 네 자손을 통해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리라. 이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였기 때문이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랄 땅에 머물렀습니다. 이삭이 그랄에 머물면서 그 지역 왕 아비멜렉이 리브가가 매우 아름다움을 보고 궁금해했습니다. 이삭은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고 리브가를 빼앗을까 두려워 그녀는 내 누이입니다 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했던 실수와 같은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난 후 아비멜렉은 창문을 통해 이삭이 리브가와 다정하게 있는 것을 보고 이삭을 불러 말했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그녀가 내 누이라고 하였느냐? 이삭이 대답했습니다. 제가 그녀를 아내라고 하면 사람들이 저를 죽일까 두려웠습니다. 그러자 아비멜렉은 경고하며 말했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만약 우리 백성 중 누군가 네 아내와 동침했다면 너로 인해 우리가 큰 죄를 지었을 것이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이삭과 리브가를 보호하기 위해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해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삭은 그랄 땅에서 농사를 지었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해에 100배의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점점 부유해져 많은 양과 소와 종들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며 아브라함 시대에 팠던 우물들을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 결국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우리보다 너무 강성해졌다. 그러니 이곳을 떠나 우리와 거리를 두어라. 이삭은 그 말을 듣고 그랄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정착하며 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이삭의 종들이 우물을 팠을 때 그랄의 목자들이 와서 이 우물은 우리 것이다 라고 다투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삭은 또 다른 우물을 팠지만 다시 그들과 다툼이 일어나 그 우물의 이름을 싯나라고 불렀습니다. 그 후 세 번째 우물을 팠을 때 더 이상 다툼이 없었고 그는 그곳을 르호봇이라 부르며 말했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번성하리라. 이삭은 브엘세바로 올라갔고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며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하리라. 이삭은 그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종들이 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얼마 후 아비멜렉이 친구 아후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이삭을 찾아왔습니다.
이삭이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미워하여 내게서 떠나라고 했는데 왜 다시 저를 찾아오셨습니까? 그러자 아비멜렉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하심을 분명히 보았다. 그러므로 우리는 너와 언약을 맺고 싶다. 우리와 다투지 말고 평화롭게 지내자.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다. 이삭은 그들과 평화의 언약을 맺고 잔치를 베풀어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다음 날 그들은 서로 평화의 맹세를 하고 아비멜렉은 돌아갔습니다. 그날 이삭의 종들이 또 다른 우물을 발견하였고 그곳을 세바라고 불렀습니다. 이곳이 바로 브엘세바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이삭이 번성하는 동안 그의 큰아들 에서는 40세가 되어 헷 족속의 여인 2명을 아내로 맞았습니다. 유딧 브에리의 딸, 바사맛 엘론의 딸. 그러나 이 두 여인은 이삭과 리브가에게 큰 근심거리가 되었습니다.